자, 여기 와주시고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제로 한방엑스포공원에서 매년 9월 20일부터 10월 19일까지 30일간 제천의 한방 천연물 산업을 세계에 알리기에 추진되고 있는 국제행사입니다. 작년 8월 기재부에서 정책성 최고 등급인 A등급으로 평가를 받아 국제행사 최종 승인을 받았으며 올해 7월 엑스포 조직위원회 조직을 2본부 8개부로 구성을 해서 내실 있는 엑스포 개최를 위해 단계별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엑스포는 제천에서 세 번째 열리는 엑스포로 2010년, 2017년도와는 다르게 제천의 한방 천연물의 우수성과 개발 가치를 해외에 알리는 다양한 컨텐츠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천연물 주제관이나 국제교류관 같은 다양한 전시를 추진하고 국내외 천연물 전문가 교류의 장을 위한 국제학술회의와 해외 바이어 및 외국인 관람객 유치 계획을 수립하여 명실상부한 국제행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입니다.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여기 계신 민주평통 제천시 협의회 위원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동현 위원님께서 결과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2024년 3분기 정기회의 의견 수렴 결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분기 정책건의 의견 수렴 주제는 통일환경 급변에 따른 북한 변화 및 국론 결집 방안이며 각 문항에 대한 주요 답변 내용을 위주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의 도발 위협 대응 및 변화 유도를 위한 우선 추진 과제. 먼저 북한의 도발 위협에 대응하고 변화를 유도하기 위한 우선 추진 과제는 무엇인가? 문항에 대한 주요 답변 내용입니다. 자문위원님들께서는 북한 도발에 대한 확고한 안보태세 유지, 한미일 협력체제 공고화, 탈북민의 성공적 정착 지원을 통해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와 희망의 메시지 전달 등이 우선 추진 과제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남남 갈등 해소 및 국론 결집을 위한 우선 추진 과제. 두 번째로 남남 갈등을 해소하고 국론을 결집하기 위해 우선 추진해야 할 과제란 무엇인가? 문항에 대한 주요 답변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남남 갈등을 해소하고 국론을 결집하기 위한 민주평통의 역할은 무엇인가?
송동현 의원님 설명 감사합니다.
다음은 통일 의견 수렴으로 주제는 통일환경 변화를 고려한 8.15 통일 독트린 대내외적 구현 방안입니다. 지난 10월 7일 4분기 상임위원회 기획조정분과위원회에서 정해진 정책건의 대주제와 연계하였습니다. 행정실장님께서 자문위원님들께 사전에 주제에 대한 설명 자료와 의견 수렴을 위한 설문지를 전해드렸습니다. 혹시나 바쁘신 일정으로 인해 미처 내용을 숙지하지 못한 위원님들은 주제 영상을 보시면서 설문지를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열악한 북한 인권 실태를 우리 국민과 국제사회에 알리고 국내외 연대를 강화하여 북한 주민이 인권이 개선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셋째, 탈북민을 통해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으며 탈북민 멘토링 사업을 확대하여 탈북민의 역할을 통일 역량에 반영할 수 있도록 추진해야 합니다. 넷째, 북한의 공세적 선전, 선동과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에 기반한 다양한 통일 활동을 추진하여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정권 대 정권의 접촉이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직접 대화의 창을 닫는다 이런 생각은 아니시고요. 이제 그 탈북민들을, 북한 주민들을, 저들은 5년에 한 번씩 정권이 바뀌다 보니까 통일 정책이 계속 바뀌잖아요. 저 사람들은, 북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저들이 그 좌파 정권이 잡았을 때나 우파 정권이 잡았을 때나 다 어떤 정권이든지 민주적이고 평화적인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 애를 쓴다고 쓰는데, 북쪽의 정권은 뭐 암만 잘해줘도 뭐 안 해주면 안 해줘서 그렇다라고, 잘해주면 잘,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또 얼마나 잘해줬습니까? 삶은 소대가리 양천대에서 할 일이라고 놀리고 있어요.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뭐 그 입에 담지도 못할 그런 그 막말을 하는 그런 정권과 직접 통일 정책을 논할 필요가 없다라는 판단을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셔서 이제 그 북한 이탈 주민들을 이용해서 북한 그 주민들의 어떤 그 변화를 꾀하는 게 이제 통일 독트린의 주요 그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민주평통 위원님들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게 여겨질 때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뭐 더 얘기하실 분은 없으세요?
저는 2011년 10월에 한국을 거쳐서 남한에 온 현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1년 있다가 1997년도에 들어왔다가 99년도에 한번 잡혀나가서 한국 간첩이라는 그런 누명을 쓰고 다시 임시원 수용소에 갔다가 2003년도에 5년 동안 수용소 생활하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왔는데 부모님은 안 계시고 2003년도에 나왔는데 부모님은 이미 안 계시고 다 돌아가셔서 언니가 보호자로 돼서 국가에서는 언니가 보호자서 다시는 민족을 배반하지 말고 살라고 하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현실이. 계속, 계속 저를 이 땅에서 밀어내고 제가 살 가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눈치밥도 많이 먹고 해서 다시 2003년 나와서 얼마 안 있다가 중국으로 도망간 걸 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7년을 있다가 계속 그때 아이가 생겼는데 아이를 낳고 보니까 국적이 없으면 아이를 키울 수가 없습니다. 중국에서는. 그러니까 낳으면 벌금 내야 되고 잡혀가든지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낳은 길을 택했기 때문에 낳으면 잡혀가는 줄 알고 다시 애 아빠하고 헤어져서 중국 흑룡강성에서 요녕성으로 가서 혼자서 애를 낳고 다시 잡혀갈 위험이 있어서 13개월 된 아이를 얻고 중국 곤명, 라오스, 태국을 거쳐서 대한민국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날이 2011년 5월 13일이었습니다. 네, 와서 이렇게 10년, 이제는 12년을 넘었지만 아이도 이제는 중학교 2학년이 됐고요. 아직 혼자서 아이를 데리고 살지만 어려움은 아직 대한민국의 정보를 좀 많이 모르고 있다는 거, 아이디랑 이런 것도 잘 모르니까 컴퓨터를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북한에서는 군 생활 10년을 하면서 대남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 방송 계통으로 나가려고 했었는데 아이가 울다 보니까 그 계통을 접고 그냥 혼자서 살아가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같이 넘어온 북한 이탈 주민들 중에서도 좀 아픈 상처도 받고 믿고 서로 의지하고 했으려고 했는데 각자의 신념과 이게 보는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 가족만 내가 지키면서 누구를 건드리지도 않고 나도 나를 건드리지도 않은 그래서 조용히 살아가면 아무 탈 없이 살 수 있겠다 생각하고 지금은 어느 누구와의 접촉도 없이 그냥 조용히 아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살아가지만 정보도 잘 모르고 많은 애로움도 있지만 어디를 어떻게 경로를 어떻게 통해야 될지 잘 모르고요. 그래서 그냥 아는 것 힘껏 그냥 그 자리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는 그 러시아의 군 거기에서 그 탈영을 해가지고 오히려 북한에 가서 그 북한 주민들에게 남한의 현 실정을 폭로해서 그 북한 주민이 어떤 그 동요가 될 수 있는 이런 그 움직임을 하겠다 하는 그 유튜브를 본 적이 있는데, 과연 북한 주민이 남한의 현 실정을 그렇게 잘 모르고 있는지 여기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네. 사실은 북한 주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저는 저 때는 잘 몰랐거든요. 저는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 있었고 그분들이 그 최고사령부 그 작전 방송도 많이 했고 그때는 대한민국이라는 명칭도 없었고 그냥 남조선, 북조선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중국에 와서 보니까 중국에 와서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곧 남조선이라는 것도 알았고요. 그 명칭도 한국이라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냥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같은 나라인데 왜 모르냐. 그래서 한국이라고 부르지 않고 우리는 남조선이라고 부른다 하니까 그게 바로 한국이다. 곧 너희 나 한반도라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저도 저 지금 북한에 있는 언니와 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돈을 들여서 전화도 할 수 있는데요. 저도 위험을 감수하고 하거든요. 15분당 우리나라 돈 한 20만 원 정도 들여야 통화를 하는데 통화도 확인하고 하다 보면 15분이라는 게 잠깐이에요. 그러다 보니 언제 뭘 물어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안보를 떼어놔서 목소리를 확인하고 실종을 물어보면 지금 북한 사람들은 그 전기가 없잖아요. 북한은. 그러니까 배터리를 이용해서 하거든요. 밤 10시가 되면 다 이렇게 집을 모포로 다 창문을 막고 그다음 배터리를 이용해서 남한 우리나라의 정세, 남한이 지금 어떻게 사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 압니다. 모르는 사람은 시골 사람, 농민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뱉지 못하는 것이 딱 하나지요. 뱉음과 동시에 자기 목숨과 앞으로 자기 가족들 어떻게 될지 다 아니까. 그리고 부모 자식까지도 다 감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마디 하는 데 따라서 우리 가문, 북한은 가문이 중요시하니까 말을 알면서도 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모른 체하고 옆집과 옆집 사이도 1대1 감시, 부모와 자식 사이도 감시, 남편과 아내 사이도 감시, 모든 것이 감시 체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남조선 즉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라는 걸 너무 잘 알지만 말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리고 절대 저도 대남 방송을 해서 알지만은요. 글쎄 지금 김정은이 어떤 실체를 벌치고 있지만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요. 전쟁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또 일으킬 수도 없고요. 북한은 지금. 네.
네, 제가 잠시 말씀 한마디 더 덧붙이자면은 저희랑 같이 살고 있는 국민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대한 깊숙한 실정을 잘 모르고 수 있기 때문에 북한의 깊숙한 질문을 좀 삼가해 주시고 여기 남한의 정착 과정의 뭐 애로사항이나 뭐 불편했던 점 그런 거 위주로 좀 질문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시면 지금 우리 남한에 계시는 탈북민들께서 북한에 계신 분들과 통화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안 되고요. 그 중국, 예, 중국과 강 그쪽에 가서 중국 전화를 합니다. 중국 전화 가지고 하는데 브로커를 통해서 예, 그 중국 아까 만약 제가 언니하고 통화하려면 언니가 중국 어디까지 와야 되고 그다음 브로커도 중국이 그 그러니까 신호가 잡혀야 하거든요. 신호가 북한 핸드폰은 오직 국내에서만 그리고 특히 평양 시내에서만 통하는 거지 지방은 안 됩니다. 잘. 그러니까 그까지 가서 그 모든 것이 돈인 거죠. 브로커가 어디까지 가서 또 언니를 함경북도 있다면 함경북도 어디서부터 중국 어디, 아니, 저 양강도 그 국경까지 데려오는 그 모든 것이 걸음걸음 돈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돈을, 그 중국 전화로 하고 돈을 보내도 한국 돈을 보내도 중국 돈으로 바꿔서 이렇게 나가거든요. 한국 돈은 북한에서 절대 쓸 수가 없고요. 생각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중국 돈만이 바꿔서 이렇게 북한, 저도 금방 와서 이렇게 정착금을 120만 원 보내봤는데요. 브로커가 거기서 가지는 수수료가 30만 원 되더라고요. 그 언니 손에는 90만 원 정도 계속 물어봤어요. 언니 보고 이 90만 원 가지고 얼마 살 수 있냐 하니까 헤픈 사람도 1년 반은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0만 원을 보내면 북한 돈을 바꾸면 280만 원입니다. 280만 원 가지고 언니는 그거 가지고 한 3년 이상을 버텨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2014년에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통화를 할 수가 없고요. 해도 모든 것이 돈이니까. 네, 저도 자식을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까 정보를 모르신다고 했잖아요.
네.
어떤 정보를 모르시는지 또 한국에 오셔서 사시면서 불편한 점이 뭔지를 좀 가장 불편한 게 뭔지를 좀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네.
좀 우리 북한 사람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선입견이라는 게 지금 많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러니까 남한 사람들 말 한마디 태도에 따라서 우리는 모르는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막 찬찬히 보거나 말을 하면 저희는 아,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나? 업신보이나? 이런 그게 아직도 있고요. 막, 아, 어디서 왔어요? 우리나라 사람 같지 않은데 하면 그게 되게 듣기 싫더라고요. 좀 그렇더라고요. 분명 저희들은 한국말을 한다고는 노력하는데 바로 알아버리니까 북한 사람이란 말도 참 하기 싫고, 아, 연변에서 오셨어요 하면 더욱 싫고, 그냥 같은 우리는 한국말을 하니까 한국 사람으로 좀 봐주시면 안 될까 하는 좀 아쉬움이 많이 많았어요. 그리고 정보도 저도 어린 아이를 하나 데리고 살면서 알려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어디 가서 알아야 될지도 몰랐고, 그래서 능리 받을 수 있는 혜택도 못 받은 게 6년 돼서 아이가 초등학교 올라가서야 저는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런 생각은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탈북하신 뭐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정말 그 목숨을 걸고 자유를 찾아서 넘어오신 분들 아니시겠어요? 그래서 저는 대단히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한편으로는 정말 용기도 있으시고 배짱도 있으시고 깡이 있으시다고 생각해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그 정도로 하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 정도, 예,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오늘 우리 청년위원장이신 정송 위원께서 우리 저기 탈북민 현서연 씨에게 자그마한 선물을 하나 준비하셨대요. 그거 전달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위원장님 잠깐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출발할 때는 사실 저는 좀 걱정이 많이 됐었습니다. 과연 잘 소통이 될까? 또 그분들은 어떤 표정을 지으실까? 이런 부분에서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걱정을 했습니다만 막상 이제 버스에 승차를 해서 쭉 가시면서 이제 서로 소개를 하고 이런 과정에서 여자 탈북민들만 갔어요. 탈북민들하고 우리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멘토, 멘티를 정해서 우리 여기 지금 멘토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사정상 못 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멘토 중심으로 해서 우리 민주평통위원님들 가지고 그 탈북민들 같이 가셨어요. 같이 가셔서 이제 여행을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아주 그 통일 역량 강화 그건 아주 잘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런 우리가 갖는 관심보다 오히려 그 외국에 있는 그런 젊은이들이 특히 이제 미군이니까 북한과 대치하는 데도 근무할 수도 있고 뭐 후방에 근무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까지는 제가 안 물어봤습니다만 그런 상황이니까 그 궁금한 게 상당히.